이특 씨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네, 이특 씨는 가요계와 예능을 넘나들면서 탁월한 친화력과 또 뛰어난 예능감을 자랑하면서 차세대 명 MC로 주목받고 있죠. 스타쇼 360에서 따뜻함 속에 숨어있는 날카로움으로 스타들의 혼을 쏙 빼놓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도 한 번만 봐주세요. 네, 기자님도 되셨나요? <laughs> 네, 깨알 홍보까지 아끼지 않는데요. 역시 대표팀을 연상시키는 그런 포즈인데요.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 조그마한 하트 한번 그려볼까요? 우리 다 같이 손으로. 네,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 <laughs> 네, 기자님들 되셨나요?
긴 추석 명절 연휴 때문에 오늘 굉장히 많이 힘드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른 시간에 많이 와주셔서 우리 기자님들께 감사드리는 말씀드리면서 스타쇼 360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MC를 맡게 된 이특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저는 탁재훈 씨 형님 옆에서 진행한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영광이고요. 곰곰이 좀 생각을 저도 해봤었는데요. 우리 강호동 씨, 우리 형님 같은 경우에는 사자, 호랑이로 많이 비유가 되잖아요. 강하고 카리스마가 느껴지고 또 스포츠에 비유하자면 뭐 씨름이라든지 정말 남자 스포츠가 맞다면은 우리 탁재훈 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부드러우세요. 그래서 또 스포츠 종목에 비유를 하자면은 리듬 체조 같은 느낌이 좀 들고요. 또 굳이 뭐 어떤 동물에 비유를 하자면은 뱀 같은 유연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좀 들어서 이런 표현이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자세히 설명을 안 드려도 어떤 스포츠 종목이나 이런 동물 느낌만으로도 이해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많은 걸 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엑소 분들이 완전체로 예능에 단체로 출연하는 게 저희 스타쇼 360이 최초라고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엑소를 사랑해주신 팬 여러분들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고, 그리고 엑소 분들이 녹화하기 전부터 긴장을 참 많이 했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재밌게 할 수 있을까, 편하게 할 수 있을까 걱정을 참 많이 했었는데 끝나고 나서 저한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형, 정말 이렇게 뭐 방송 녹화하면서 편하게 그리고 우리 속내 얘기를 많이 하고 웃다가 한 건 이 방송이 처음이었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이후에 녹화했던 빅스 여러분들도 끝나고 이제 연락처를 서로 교환했었는데 빅스 멤버들이 형, 제가 이렇게 방송하면서 편하게 재밌게 했던 적도 처음이었던 것 같다라고 똑같은 저한테 얘기를 해줬었고요. 그리고 아이오아이 여러분들은 정말 눈이 퉁퉁 부어서 개구리 왕눈이가 될 정도로 눈이 많이 붓고 돌아갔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방송을 통해서 좀 확인해 보시면은 아, 그동안 여러분들이 보셨던 방송하고는 조금은 정말 다른 방송이다라고도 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좀 모시고 싶으신 분들은 신화 완전체를 좀 모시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얘기도 좀 들어보고 싶고, 그리고 워낙 방송도 잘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의 얘기도 좀 들어보고 싶고, 저희 프로그램이 아이돌로만 국한되는 게 아니고 더 회가 진행되면 될수록 아이돌 또 혹은 연기자까지 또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까지 항상 열려 있으니까 모든 분들이 저희 스타쇼 360을 두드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서 우리 박찬욱 감독님 계시다면 스타쇼 360에는 우리 박찬욱 PD님이 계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엑소편을 무려 편집을 5회 이상 넘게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재밌고 또 기대하는 만큼 부담감도 많이 크기 때문에 저도 항상 첫 방이 언제예요? 이렇게 질문을 드렸었는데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스타쇼 360 MBC 에브리원, MBC 뮤직을 통해서 오늘 밤 첫 방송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1회뿐만 아니라 매번 회가 거듭될 때마다 좋은 기사 본방사수 하시면서 캡처하시면서 그런 좋은 글들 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쇼 360 화이팅!